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오늘은 그 전설적인 룩첸 방덱을 실사용할 수 있는 덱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리부트 되기 전 시스템의 최후의 방덱 소개입니다. 정작 방덱이 정말 어려워졌을 때 방덱을 깊이 있게 다루시는 분들이 딱히 없어서 제가 한번 열심히 일 년 가까이 해봤고, 부족한 장신구로도 캐릭터들 구성을 통해서 세나컵도 나가보고 세나 크리에이터 대회도 나가보고 했습니다. 좋은 추억이었고 세나가 앞으로 더욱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일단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땐 방덱을 주로 깊이 있게 다루는 세나 유튜브로서 리부트 되기 전 마지막 방덱 영상입니다. 응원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리플 달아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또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곳 내가 지킨다.
룩은 얼마 전에 한번 응용한 걸 보여드렸죠. 오인 공격 면역이 삼 턴간 부여돼서 나름 또 쓸만합니다. 또 각성기에 기절까지 있어서 쏠쏠하죠. 상대편 각성 게이지를 초기화까지 시키고 세팅은 이렇게 해줬습니다. 잠재는 즉사덱 상대하는 걸 포기했습니다. 마공덱에 효과적으로 대항하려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아요.
영광이 있으리라.
우리의 첸장군 패시브가 상당하죠. 피해량 감소가 에반이랑 중첩이 돼서 좀 아쉽긴 합니다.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 대권을 줬는데 권중도 괜찮아요. 대권인데 부활증이? 첸장군 자체가 체력 오십 퍼센트로 부활하는 능력이 있어서 그걸 생각해서 부활증을 줬어요. 잠재는 똑같이 즉사덱은 포기했습니다. 구성은 이렇게 해줬고 과연 그 시절 전설의 룩첸 방덱 모습을 지금 메타에서 보여줄 수 있을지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어이구 뭐야, 즉사덱이 나왔네. 야, 이 큰일 나는데? 지금 즉사덱이 나왔죠? 야, 즉사 면역 없는데? <laughs> 야, 큰일 났다. <laughs> 진짜 큰일 났어요. 즉사 면역 잠재조차 없는데 큰일 났어. 좋았어, 트루드 고맙다. 어, 크리스가 공격하면은 이거 그냥 게임 터집니다. 자, 고마워. 그래, 트루드 네가 공격해. 놀자. 어, 놀자. 우리 놀자. 좋아. 어, 기대해. 놀아줄게. 오케이. 놀아줄게. 어, 무겁고 빠르게 들어오고요. 방패딜 한번 주시고. 좋다. 야, 방패 니가 지금 들면 안 돼. 야, 큰일 났다. 구도의 일격. <laughs> 이거 다 터졌습니다. 다 터졌어. 이야우, 대가리 그냥 와, 그냥 펑 터졌죠 그냥. 오, 그냥 뚝배기가 뻥 터졌죠 그냥. 와, 엄청납니다. 이거 못 이기겠는데. 아, 어떻게 즉사덱을 딱 만나니. 오우, 각성기까지. 오, 크리 각성기까지. 제압 들어옵니다. 어, 지금 타이밍은 괜찮은데, 타이밍은 괜찮아요. 자, 기절. 아, 아깝네. 광휘가 들어갑니다. 뭐 광휘도 괜찮죠, 지금은. 자, 룩이 기절 좀 걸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각성기로. 자, 오케이. 트루드, 그래, 네가 공격해. 어, 그냥 네가 공격해. 좋다, 좋다. 아주 좋아요. 그래. <laughs> 그래, 때려, 때려, 때려줘. 좋았어. 방패, 각성기. 가라! 야, 룩! 아, 기절 걸렸죠? 오, 지금 아일린과 트루드 빼고는 기절 다 걸렸어요. 근데 방패가 켜졌네. 야, 자, 반사 조금씩 주고. 야, 네가 방패 들면 안 돼. 지금 여기는 네 방패로 견딜 수 있는 덱이 아니야. 즉사잖아, 즉사. 오케이, 트루드 고맙다. 어, 놀자, 놀자. 어, 이건 환영이지. 이건 환영이지. 자, 괜찮아요. 지금 계속 반사 데미지도 주고 있죠? 챈슬러가. 어, 챈슬러 안 때렸네. 자, 괜찮아. 크리스만 공격 안 하면 좀 할만해. 좋아. 아, 정의의 심판. 야, 이거 딱히 효과 없죠? 자, 큰일 났어. 오케이, 반사로 딜 주고. 좋아, 각성기. 자, 크리스만 공격 안 하면 돼요. 크리스만 일단. 어떻게 저 덱을 만나니? 처음에. 야, 방패 들면 안 된다니까? <laughs> 룩! 야, 야, 이거 뚝, 완전히 이건 뚝배기 터졌죠, 진짜? 구두의 일격. 으아, 이야. <laughs> 자, 애들 다 어디 갔니? <laughs> 자, 자, 별자리 여행. 어, 이건 좀 다행이다. 방패 못 쓰게 견제하고. 야, 지금 방패가 켜졌으니까 상대방 크리스 중도의 관철이 스킬 무효화로 그냥 먹힙니다. 자, 이건 다행이다. 오, 그래도 저게 묻네, 생명력. 자, 광휘 들어가고. 야, 이거 이길 수 있을까? 불안불안한데. 자, 좋아. 드리프트. 그래, 오르카. 네 차를 좀 자랑해야지. 어? 좀 자랑할 시간이 됐다, 이제. 자, 멸망. 그래, 멸망충. 좋아. 오케이, 최후의 통, 우리 통첩해. 좋았어. <laughs> 오, 고마운데. 안돼, 크리스! 야, 우리 속삭임 하지 말자.
오, 오, 견뎠죠? 오케이, 반사로 죽었죠, 방금 크리스가. 자, 즉사를 이걸로 풀어주고. 좋아, 광휘. 지금 뭔가 좀 잘 풀리고 있어요. 이길 수도 있습니다, 이거. 자, 일 분 사십 초 남았는데 상대방 방패 켜지고. 그래, 오르카. 그래, 드리프트 해줘야지. 어? 네 차를 좀 자랑해줘야지. 고맙다, 이건.
절망 따위는 없다.
자, 기억의 검풍. 아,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닌데. 기억의 검풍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즉사가 들어오면은, 이야, 오, 오케이. 오, 빵패들도 들어갔고. 야, 구도의 격 또 온다. 다 터질 것 같은데? 오, 즉사. 자, 첸 장군도 지금 빨리 퇴근했죠? 자, 즉사 풀어주고. 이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삼십 초. 이건 어떻게 편집도 못하겠어? <laughs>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 자, 이길 수 있을까? 오케이, 광휘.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자, 이길 수 있어. 멸망의 놀이, 오케이. 오, 살아나는데? 오, 우리가 피가 많다. 이야, 진짜 즉사덱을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더러운 덱한테 더럽게 이겼습니다. 우리의 승리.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요번 판은 뭐가 나올까요? 오, 마공덱이 나왔죠? 이야, 세팅이 어마무시한 것 같아요. 지금 부부까지 있고 세팅이 어마무시한 것 같습니다. 요새 유행하는 구성이죠? 야, 천지 파쇄추! 좋다! 오케이, 스쿠드 한번 터뜨렸고 좋다. 자, 괜찮아. 오케이, 효과 공격까지 선호고. 성자의 비밀 한번 써주죠. 요번에 스콜드를 터트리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스콜드 못 터트리니?
겨우 이 정도.
아, 방패를 드네요. 에반이 방패를 들어.
멈춰서지 않아.
좋아, 방패를 들고. 자, 놀아볼까? 좋다. 이거 방패딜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방패딜도, 자, 반사 조금씩 먹여주고. 자, 지금 방패딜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기대해, 트루도. 오, 그래, 첸장군을 그렇게 때려줘. 쟤 맞는 걸 좋아해. 심한 헤비 켜지고. 좋았어. 스쿨도 완전히 터졌죠? 방패 들고 좋다. 야, 오, 뿌부. 자, 저쪽도 방패 켜졌죠?
자비는 여기까지.
금풍 날라옵니다. 야, 이건 좀 위험하다. 이건 좀 세게 들어오겠는데? 오, 쎄, 쎄. 자, 빵패딜. <laughs> 좋았죠, 그래도? 야, 기절까지. 잠깐만. 아, 이거 스킬 무효하잖아. 아, 아쉽다. 오, 리는 걸렸네. 죽었다 살아나서 리는 걸렸고. 싸움이 제일 좋아. 아, 이거 전체 다 기절 걸릴 수 있는데 아쉽네요, 이거는. 좀 아쉬운데 타이밍이 어떻게 또 저렇게 됐네. 자, 정의의 심판 가자. 내가 바로 정의다. 그래, 네가 정의야. 야, 첸장군 록. <laughs> 야, 절멸.
끝낼 시간.
오, 이거 엄청 세게 했는데?
어우, 세죠? 어우, 세, 세. 야, 세, 세. 자, 불굴의 방패 한 번 더 들어주고요. 어우, 세, 세. 어우, 세. 야, 금풍. 요새 에이아이가 좋아요. 확실히 좋습니다. 프레이야가, 이야우, 딜이 구천씩 한타다. 야, <laughs> 진짜 오버딜이 <laughs> 엄청나죠, 진짜. 좋아. 아, 아쿠아, 다행이다. 요번에도 프레이야가 스킬 썼으면은 큰일 날 뻔했는데. 오케이, 반사로 타라는 바로 퇴근했죠? 천지 파쇄추까지. 아, 끝났습니다. 깔끔하게. 오, 프레이야 너 안 끝났니? 이제 권능이 빠지는 거구나 너. 야, 거무 날라온다. 거무. 야, 빗발치지 마. 이야, 딜이 <laughs> 연세 나왔죠? 딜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laughs> 이야, 이거 폭죽놀이인데? 이야, <laughs> 어마무시해요. 이야, 딜이 어떻게 저렇게 세지? 진짜 세죠? 이야, 딜이 엄청 셉니다 진짜. 무겁고 빠르게. 자, 우리에겐 첸장군이 지금 턴감만 빨리 없애면은 첸장군 반사로 프레이야를 퇴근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광희 가지고 좋다. 광희 좋다. 멸망충 좋다. 오케이, 턴감 다 나갔죠? 끝났어. 너는 이제 첸장군한테 반사로 끝났어. 좋았어. <laughs> 어, 안 끝났네? 아직 안 끝났니? 자, 불굴의 방패. 자, 좋습니다. 야, 프레이야. 어, <laughs> 스킬 써줘 그냥 네가. 좋았어. 거무. 너는 끝났다 프레이야. 우리도 끝나겠는데 오케이, 같이 자폭. <laughs> 자, 프레이야는 끝냈죠? 자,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스킬 쓸 차례예요. 어, 뭐야? 뭐야? 어? 야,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버그야? 야, 우리 스킬 쓸 거 많았는데? 야, <laughs> 좋았어. 성장의 비밀. 이걸로 끝났습니다. 그래도 끝났어요. 순간 당황했습니다. 그래도 우리의 승리! 룩 첸장군.
거봐, 예지한 대로야.
마지막 판 보시죠. 아이고, 다 저덱이에요. 다 저덱이야.
멍청하기. 어딜 보는 거냐?
좋았어. 손오공 효과 공격 좋다. 자, 불굴의 방패. 자, 스콜드를 초반에 빨리 터트리면 좋을 것 같아요. 뭐가 오냐? 오케이, 거무 옵니다. 거무. 자, 이거는 완전 스킬 무효 하나 다름없죠? 면역입니다. 룩 패시브 때문에. 자, 빛의 방패. 좋다. 한 방이면 끝까지. 야, 이것도 스킬 무효하죠, 완전히. 오인기 면역. 좋다. 오, 식어버린 열정. 오, 방패딜! 방패딜! 오, 뭐야. 스쿨드가 데랄로 살아났어요. 요새 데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많은 것 같아요.
멸망?
오, 대랄이 많은 것 같아. 자, 그래도 우리가 승패를 가지고 있죠? 금풍 날라오고. 과연 딜이? 오우, 쎄, 쎄. 오, 이거 룩이 한 방에 터졌죠? 오, 쎄. 자, 광희 가자. 오, 강력해요, 역시. 역시 프레이야. 좋았어. 멸망충. 좋아. 아주 좋죠? 뭐야? 어, 트루드도 대랄로. 야, 투대랄. 야, 투대랄이시구나. 야, 요새 투대랄이신 분들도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오, 야, 만 천팔백사십? 한타당? 말이 되냐, 딜이? <laughs> 이거. <laughs> 딜이 어마무시하죠? 지금 한타당 많이 넘었어요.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가자, 천지파쇄추. 분노로 내려주마. 오, 이걸로 안 터졌어. 자, 금풍. 야, 프레이야가 스킬을 엄청 잘 쓰고 있죠, 진짜. 야, 파워 봐. 자, 검풍 날라갑니다. 검풍. 금풍, 검풍. 야, 이거 왜 헷갈려? <laughs> 헷갈려. 자, 트로드 터트렸고, 손오공 가라. 어, 뚝배기 터트려. 어, 앞으로 끌어당겨. 이거는 완전히 끝났죠. 광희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야, 전설의 룩 챈슬러 방덱 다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의 승리! 다양하고 좋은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